벌곡면 <clears throat> 대덕리입니다. 이 비닐하우스 주변과 비닐하우스 뒤로 산이 좀 있고, 앞으로는 그 냇가가 있는 배산 임수의 그런 땅입니다. 전으로 돼 있고 필지는 세 필지로 돼 있으며, 필지별로는 한 700평, 700평, 한 300평 정도가 넓은 이렇게 밭으로 되어 있는 토지입니다. 여기는 계획관리지역으로서 우리가 활용 가치가 높은 지금 그런 땅이 있습니다. 뒤에는 산도 있고, 이렇게 앞에는 개울이 있습니다. 이 주변에 개울이 보다시피 이렇게 물이 많이 흐르고 있죠. 저 위에는 오토 캠핑장이 좀 있고, 지금 이 대지를 활용하는 사람은 물을 이용한 그런 시설들을 우리가 좀 활용해서 이 밭을 잘 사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전화 주십시오. 이 주변은 벌곡면 대덕리 일대입니다. 가격은 평당 가격이 한 30만원, 조금 넘겠습니다. 저렴한 가격에 말씀드리니 관심 있는 분은 전화 연락 부탁드립니다.